이제 문제 십사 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순차 파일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문제죠. 자, 우리가 그 데이터들을 어, 컴퓨터 파일로 저장할 때 저장하는 방식에 대한 구조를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순차 파일하고 어, 인덱스 순차 파일이 어떤 형태인지를 먼저 확인하고 풀어볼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순차 파일이에요. 요거를 하나의 레코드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요. 데이터베이스에서 이제 관계형 디비에서는 tuple이라고 말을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순신 뭐 이렇게 뭐 이율곡, 김유신, 왕건 이런 형태로 꼼꼼하게 다 집어넣는 거죠. 이렇게. 이것이 이제 순차 파일이라고 하는 거고요. 색인을 둔다는 건 우리가 목차를 둔다는 거예요. 색인 구역과 실제 데이터 구역과 오버플로우가 일어나는 것은 이 순차 파일에 여러 가지 단점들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새로운 자료가 들어왔다. 이거 첫 번째 사람이고 두 번째 사람이고 세 번째 사람인데 다 이렇게 앉았어요. 만약에 어떤 좌석이라고 보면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제 디스크 구조 안에 이런 파일들이 들어가 있는 걸 말하죠. 그런데 어, 새로운 자료가 들어왔어. 한 삼 번에 해당되는 레코드가 하나 들어왔다고 합시다. 이게 영화관이라고 생각해도 돼요. 이순신, 이율곡, 김유신 이렇게 앉아있는데 세 번째 사람이 들어왔어요. 그럼 여기로 끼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한 칸씩 다 이동을 해야 돼. 이렇게 어? 옆으로. 그러니까 좌석이라고 생각을 해봐요. 지금 여기 앉을 세 번의 세 번째 자료, 여기 앉을 하나의 자료가 들어왔다. 그러면 얘는 비켜줘야 하잖아요. 일로. 또 얘는 일로 비켜주고, 얘는 일로 비켜주고, 다 일어나서 한 번씩 비켜주고 얘가 들어가는 이런 꼴이 바로 순차 파일이에요. 장점은 있죠. 아주 빈 공간 쓰지 없, 쓸 수 없는 아주 꽉꽉꽉 다 채워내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죠. 그거에 비해서 색인 순차 파일 같은 것은 이건 데이터 영역이 아니잖아. 쉽게 찾아갈 수 있는 영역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 번과 육십사, 어? 실제 일 번부터 육십사 번까지 데이터가 있다는 거고, 그렇습니까? 이 번, 십이 번, 삼 번, 이십사 번 이렇게 트랙 색인도 존재하죠. 그래서 언제든지 집어넣고 이 정보를 이 색인에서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새로운 자료가 들어온다고 하면 그 자료를 그냥 채워놓고 이 관련된 정보만 이 색인 정보에다 보관을 하는 거죠. 또 자료가 너무 많아서 오버플로우가 일어날 경우에는 오버플로우 영역도 두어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 실제로 데이터의 어떤 변경 없이 순차적으로 다 집어넣고 그 관련된 정보만을 누가 이 색인에서 갖고 있다. 오버플로우라는 것을 오버플로우에서 갖고 있다. 이런 형태가 바로 색인 순차 파일의 기본 개념이에요.
그렇다 보면 지금 장점을 봤을 때는 아까 얘기했던 것 저기는 이런 색인 영역이 존재하지 않고 오버플로우도 존재하지 않죠. 그러니까 최적으로 많이 집어넣을 수 있다는 거고요. 그렇죠. 근데 어떤 특정한 자료를 찾겠다, 정몽주라는 자료를 찾겠다 그러면 처음부터 찾아가야 되는 불편함이 있다. 속도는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거에 비해서 이게 인덱스화 되어 있다는 것은 바로 해당되는 정봉주를 찾아가기는 아주 신속하게 찾아갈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살펴보죠. 자, 파일 탐색이 효율이 좋대요. 효율이 좋을 수가 없잖아. 처음부터 찾아가니까 틀렸네. 접근 시간 및 응답 시간이 빠르다? 접근 시간 느리죠. 대화형 안 됩니다. 그러니까 순차라고 하는 것은 단지 보관용으로 사용할 때 가장 적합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입출력 매체를 사용하다는 얘기는 지금 우리가 보통 쓰는 디스크도 가능하고 유에스비도 가능하고 옛날에 사용했던 테이프, 비디오 테이프나 카세트 테이프가 가장 대표적인 순차 파일의 모습을 갖고 있거든요. 이게 다 가능합니다. 필요한 레코드 삽입, 삭제, 수정할 경우에 파일을 재구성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앞에서 우리가 그림에서 보듯이 이런 형태라고 한다면 새로운 자료를 집어넣어야 된다면 이걸 다 이동을 해야 된다는 자체가 재구성을 한다는 의미거든요. 그렇죠. 자, 그래서 어, 세 번째도 맞고 네 번째도 맞고, 그 다음에 연속적 레코드 저장에 의해서 사이 빈 공간이 존재하지 않으므로 기억장치 효율성, 이거 하나 좋다 이거야. 기술적으로 가장 단순하면서 효율이 좋다는 거 외에는 어, 문제점이 많아서 계속 파일 구조 형태가 바뀌게 되는 형태죠. 그래서 지금 색인 순차 파일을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답이 몇 번이 된다? 일 번이 되는 겁니다.